앤서니 앨버니지 호주 총리 앤서니 앨버니지 호주 총리가 가파른 금리 인상을 추진하는 호주 중앙은행을 겨냥해 과잉 대응을 경계해야 한다며 우려를 나타냈다. 이십일일 호주 일간 디오스트레일리안에 따르면 앨버니지 총리는 이날 호주 현지 삼에이더블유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알비에이의 급속한 금리 인상에 가계가 실질적인 압력을 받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다. 그는 알비에이가 독립적으로 이자율 정책을 결정하는 게 마땅하지만 적정한 수준을 넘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알비에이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경제 침체에 대처하기 위해 기준금리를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사상 최저인 영 점 일공 퍼센트로 낮추기도 했으나 올해 들어 오 점 일 퍼센트대로 급등한 물가를 잡기 위해 지난 오월부터 잇따라 빅스텝을 단행해 기준금리를 일 점 삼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다. 필립 로 알비에이 총재는 전날 멜버른에서 열린 호주 전략사업 포럼에서 올 하반기에는 기준금리를 최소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려야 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로 총재는 현행 일 점 삼오 퍼센트보다 더 높아져야 수요 공급이 보다 지속 가능한 균형점에 이를 것이라면서 대체로 이 점 오 퍼센트를 중립적 수치로 보지만 인플레이션에 따라 더 오를 수도 있다고 전망했다. 호주의 연간 물가 상승률은 코로나십구에 따른 공급망 차질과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야기된 식량, 에너지 부족 등으로 올해 말까지 칠 퍼센트대를 넘어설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하다.